안녕하십니까. 닥터캐스트입니다. 정부가 겨울철 노로바이러스 예방관리를 당부했습니다. 그 소식 전해드립니다. 질병관리본부와 식품의약품안전처, 교육부는 최근 노로바이러스 감염증의 신고 건수 및 검출률이 증가함에 따라서 개인위생 등 예방수칙을 준수하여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노로바이러스 감염증은 주로 겨울철에서 이듬해 초봄까지 발생하며 표본감시기관의 환자 감시 현황에 따르면 최근 노로바이러스 감염증 신고 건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최근 4주간 신고 건수 접수 현황입니다. 노로바이러스 감염증은 노로바이러스에 오염된 음식물과 물을 섭취하였거나 환자 접촉을 통한 사람 간 전파가 가능한 감염병입니다. 노로바이러스에 감염된 후 1일에서 2일간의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나고 복통, 오한, 발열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접촉하면은 노로바이러스 감염증 환자의 구토물을 통해서 또는 손을 씻지 않고 만진 수도꼭지, 문고리 등을 다른 사람이 손으로 만진 후 오염된 손으로 입을 만지거나 음식물 섭취 시에도 감염될 수 있습니다. 정부는 노로바이러스 감염증 감염 예방과 추가 확산 방지를 위해 음식은 익혀 먹고 물은 끓여 먹으며 개인 위생 수칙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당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doctorcast 김수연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닥터캐스트 홈페이지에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